저는 요즘 페럿들에게 미안합니다. 아들이 태어난 이후로 페럿들은 페럿방에 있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방 하나를 통째로 페럿들에게 준 거긴 하지만 원래는 집안의 모든 공간을 자유롭게 돌아다녔는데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는 아이가 깨어있는 시간 동안에 페럿들을 페럿방에 넣어놓고 있는데요. 페럿을 아이와 함께 두면 페럿이 발톱으로 아이를 긁을 수도 있고 아이가 페럿을 꽉 잡아서 털이 뭉텅이로 뽑힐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아기 용품은 거의 대부분 실리콘 재질이나 고무 재질인데 페럿이 물어뜯기 딱 좋은 재질입니다. 아주 잠깐 방심하면 아기 용품이 바로 갈기갈기 뜯겨버리죠. 이 장난감이 실제로 잠깐 사이에 뜯겨버린 장난감입니다. 그래서 잠시도 방심할 수가 없어요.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잠을 자고 있는 밤 시간부터 새벽 시간까지 페럿방의 문을 열어주는데요. 그때마다 페럿들이 좋아 죽습니다. 특히 제오가 상당히 좋아해요.
나와라. 제삐, 다리는 좀 괜찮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제삐가 다리를 막 절어가지고 병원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병원에서는 완전 건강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는데 여전히 다리 걷는데 다리가 좀 불편해 보이긴 해요. 제오가 밖에 이렇게 나오면은 되게 신나하거든요. 나와버렸죠? 자세가 무슨 자세지 이게? 제오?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귀여워.
바바도 지금 신났죠? 페럿들 나오니까. 음, 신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냥오름 한번 타주고요. 이런 제품 페럿들이 물어뜯기 좋으니까 위험합니다. 이런 거 살짝 걸어놓고 못, 못 물게. 애기가 자고 있기 때문에 페럿들을 풀어줬습니다. 애기 용품들 중에 페럿들이 물만한 것들은 이 위에 이렇게 안착시켜 놓습니다. 특히 이런 거, 이거 물는 순간 이거 바로 바람 터지거든요. 어, 조심해야 돼요.
한번 쭉 구경하다가 어느 순간 신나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펄쩍펄쩍 뛰고 난리가 납니다.
어, 이거는 완전히 페럿들이 좋아할 만한 상품. 조금 있으면 이 신발은 아마 없어질 겁니다.
<laughs> 어디가 <laughs> 어디가 <laughs> 제삐? 어, 제삐 귀여워. <laughs> 제삐 이쁘게 생겼어요. 아, 봐봐요. 제삐 거야.
<laughs> 가져갈라고? 아우, 잘 먹네. 어, 너도 먹어볼래? 이거 페럿 간식이야. 아니, 아니 이렇게 걷는데 어떻게 문제가 없을 수가 있지? 이게 말이 되나? 아니, 걸음걸이가 너무 이상한데? 어떻게 이게 정상이고 건강한 거지? 이해할 수가 없네 이거. 걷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 도대체 왜 이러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엔 제오가 좋아하는 낚싯대 장난감입니다.
제오야, 이제오, 너가 좋아하는 거.
오씨, 어, 난리났어, 난리났어, 난리났어. 바로 난리 나버리죠? 와, 낚시 장난감을 고양이보다 더 좋아해, 무슨 페럿이. 오, 난리났어, 난리났어, 난리났어. 오요요요요. 어여, 소금뿌린 미꾸라지 등장이요. <laughs> 오이, 오이, 우와, 우와. 사냥 엄청 잘하는데? 이 자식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와.
<laughs>
페럿방 밖으로 나와 있는 데다가 좋아하는 낚싯대 장난감까지 있으니까 제대로 신나버린 것 같습니다. 비루한 낚싯대 장난감이지만 재밌게 놀아줘서 다행이네요. 제삐는 낚싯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같은 페럿이지만 성격이 다 다른 게 볼 때마다 신기합니다.
오야, 신나버렸죠?
신나면 꼭 저렇게 오두방정을 떨어요. 예전에 만들었던 영상 중에 제오의 똥꼬발랄함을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영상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오른쪽 위에 나오는 카드를 눌러보세요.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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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잇. 야, 이제오. 와, 씨, 무는 힘 엄청 세고.